장인화 포스코홀딩스 회장 내정과 관련해 포항 시민단체가 원천 무효를 촉구하는 대규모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포스코 관련 단체들은 갈등을 멈춰야 한다고 반발하면서 찬반 여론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류희진 기자입니다.
포스코는 미래기술연구원 대규모 수도권 분원 조성을 즉각 처리하라! 처리하라!
포항 중앙상가에 수많은 인파가 모였습니다. 포스코 지주사 본사 미래기술연구원 포항 이전 범시민 대책위원회가 예고한 대규모 집회입니다. 이들은 장인화 회장 후보는 해외 이사회 주선 등으로 사법당국에 입건됐던 부적격자라며 장 회장의 내정을 원천 무효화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집회는 수백 명의 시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신뢰성이 없는 후추위가 신임 회장을 내정했다면서 강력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범대위는 또 포스코 미래기술연구원에 대해서도 포항 중심 운영체계 구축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포스코 경영진 미래기술연구원 포항중심 운영체계 구축에 대해 서명으로 약속해놓고 서명에 약속하는 경기도 성남 위례지구에 이조 오천억을 투입해서 미래기술연구원을 조성한다고.
한편 이와 관련해 포스코 관련 단체들의 범대위에 대한 반발은 커지고 있습니다. 포스코 노경협의회는 입장문을 내고 포스코 그룹 신임 회장 취임을 앞두고 지역에서는 포스코와 포항시의 관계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다면서 지역 갈등을 조장하는 범대위의 행위를 중단해주길 요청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밖에도 포항제철소 파트너사 협회는 명분 없는 주장들을 쏟아내며 의미 없는 흠집내기와 혐오에만 몰두하는 모습은 포스코와 포항시의 상생 역사를 무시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포스코 신임회장 선임을 둘러싼 갈등이 계속해서 심화하는 양상을 보이면서 지역의 우려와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류희진입니다.